형, 이게 닭게장이 육개장 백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
아, 닭게장 맛있네.
와, 진짜 배불러.
너무 잘 먹었어.
그러니까. 약간 맛깔나게 먹어요. 봐봐, 지금 두 점 두 점 딱 있고.
두 개.
아, 딱 찍어서 돌린 다음에 데친 다음에
오, 찍어서. 와. 와, 성화 봐. 성화. <laughs> 와, 저거.
와, 이거 보세요. 다리 하나의 크기가 이래. 와, 잠깐만.
야, 이미 소리부터가 이미
와.
끝났어?
아니, 감자전이 대박인데?
윤호야, 너 이거 한 개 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
응.
사장님, 감자전 하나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, 감자전이다. 와. 아, 먹어? 어, 맛있겠다. 아, 맛있다. 근데 닭갈비튀김 잘 먹고 있으려나?